요즘 혼자 밥 먹거나 혼자 술 먹는 드라마가 만들어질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기자들이 찾는 맛집 세 번째 시간. 이번 시간은 혼밥 특집으로 꾸며봤는데요. 이번 시간 제가 찾은 곳은 춘천 중앙시장입니다. 춘천 낭만시장이라고도 불리는 이곳에서 곳곳에 숨어있는 맛집들을 탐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찾은 곳은 바로 이곳인데요. 이곳은 춘천시 중앙시장에 위치하고 있는 길성식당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이 길성식당인데 이곳에서 또 특히 유명한 게 사장님 인심이 정말 후하세요. 그래서 조금만 먹겠다고 와도 정말 이만큼 주시는 곳이 여기거든요. 그래서 꾹꾹 눌러 담아주시는 곳으로 유명한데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소문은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데 그 맛을 한번 보러 제가 왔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벌써 이 비주얼부터 저는 비주얼을 좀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이곳 순대국밥은 양이 굉장히 푸짐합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그릇을 넘칠 정도로 지금 담아주셨는데 한번 맛을 일단 볼까요? 국물부터. 일단 순대국밥은 굉장히 뽀얀 국물에 사골 국물로 끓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새벽부터 나오셔가지고 준비하셨다고 했는데 국물 자체가 굉장히 깊은 맛이 납니다. 여기 국밥 안에 있는 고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일단 커요. 그리고 굵직굵직한 게 한 입에 완전 꽉 찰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그래서 제가 한번 와, 이거 보이시죠? 지금 두께가 장난 아닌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새우젓이랑 같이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어요. 그래서 아니 이게 저는 사실 두꺼워서 좀 걱정했어요. 이게 들어오자마자 좀 질기면 어떡하나. 근데 정말 부드럽고요. 육즙이 진짜 나오고 있어요. 이 순댓국에서 나올 수 있는 맛인가 싶을 정도로 완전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창 손님 많으실 때 오시면 자리가 없어서 못 드실지도 모릅니다. 제가 좀 빨리 서둘러 나오길 잘했네요. 아마 여기 손님 찾아오시는 손님들도 저랑 똑같은 마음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30년 동안 다녔는데 여기보다 맛있는 집은 찾기가 좀 힘들었어요. 냄새도 없고 국물 진하고 고기도 많이 주시고 그래서 여기 와서 많이 먹어요. 나올 때마다 일로 오게 돼.
그리고 다른 데보다 더 고소하고 더 양도 많아서 제가 직접 말씀드리긴 좀 부족하고 직접 와보시는 걸 강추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로 찾아온 맛집 제대로 클리어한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 맛집으로 함께 이동해 보실까요? 네, 제가 두 번째로 찾아온 곳은 바로 이곳인데요. 바로 또또아 분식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춘천 중앙시장에 위치하고 있는데 벌써 제가 여쭤보니까 한 40년 동안의 역사가 깊은 곳이라고 합니다. 사실 40여 년 동안이면은 춘천을 포함해서 강원도 곳곳이 많이 변화했을 하고도 남을 그럴 시기거든요. 근데 그 긴 세월 동안 변하지 않았다, 변하지 않은 것이 하나 딱 있다면 바로 그게 이 집 만두 맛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먹어보러 왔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저희가 시킨 메뉴가 다 나왔는데요. 저희는 떡볶이랑 튀김만두 그리고 쫄면을 시켰어요. 여기 뭔가 메뉴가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굵직하고 또 뭔가 묵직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떡볶이가 이 안에 면도 되게 먹음직스럽게 생겼는데 떡볶이가 제가 뭐 옛날에 초등학교 다닐 때 그 찾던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 막 학교 앞에서 수업 끝나게 기다렸던 그 맛, 기다리게 하는 그런 맛. 진짜 맛있어요. 네, 쫄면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색깔이 진짜 빨갛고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기만 해도 벌써 쫄깃쫄깃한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계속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 맛이긴 한데 거기에 뭔가 달짝지근한데 계속 계속 입에 넣고 싶은 그런 맛.
지금까지는 뭔가 에피타이저에 불과했다면 지금 대망의 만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을린 듯한 이 갈색빛 보이시죠? 이 만두가 벌써 비주얼만으로도 이 만두피가 되게 바삭바삭한 그런 느낌인데 만두를 두 번에 걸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왜 한 번도 먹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 없다고 하는지 알 것 같네요. 계속 중독될 것 같아요, 진짜. 네, 이렇게 여기 메뉴를 다 먹어봤는데 세 가지 각자 뭔가 각각의 특성이 있는데요. 다 다른데 이게 또 한꺼번에 모이면 또 엄청 조화롭게 아주 대만족했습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네, 중앙시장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배 든든하게 채우고요. 이제 제대로 혼자 즐기는 혼밥 마지막 코스로 왔습니다. 제가 찾은 이곳은요, 춘천 육림고개 근처에 위치한 처방전이라는 카페인데요. 카페인지 한약방인지 좀 망설이셨던 분들 저처럼 들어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와 보니까 뭔가 은은한 한약 향이 흐르고 있는 카페인데요. 제가 그래서 메뉴도 다양해서 하나하나 먹어보고 한번 느낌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젊은 사람들이 한약을 단지 쓰다는 이유 때문에 한약을 좀 기피하고 있다고 하는 것들. 차서부터 다른 데하고 차별화된 거는 생약을 그대로 한약 다려내듯이 이렇게 한약을 다려서 제공을 한다고 하는 이런 것들이 다른 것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다양하게 이 공간에서 어우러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좀 이색적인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처방전 카페는 특이한 이름이랑 또 인테리어 뭐 이런 특이한 컨셉만큼이나 다양한 차들이 있어서 제가 시켜봤는데요. 먹어볼 차는 갈개차인데요. 이거는 팔다리가 쑤시고 몸살 감기이신 분들한테 좋다고 합니다. 갈개차를 시켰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써요. 향만큼이나 되게 쓴데 은은하게 남는 거는 약간 나무향? 은은하게 퍼지는 거는 정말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약은 아니다 보니까 다시 먹어도 써요. <laughs> 쓴데 쓴 만큼 정말 몸살 감기 좀 나을 것 같은, 약보다는 좀 덜 하니까 아무래도 좋습니다. 의외로.
다음으로 맛볼 차는 비감차인데요. 비감차는 모든 여성분들이 공감할 만한 차입니다. 이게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차인데요. 향은 약간 곡물향 같은 비슷한 게 나요. 좀 구수하면서도 좀 고소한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향만큼이나 좀 쓰긴 한데 혀는 좀 쓰다고 하는데 생각 자체는 안 쓰다 하는 그런 맛? 혀는 쓴데 이 뇌는 안 쓰다고 하거든요, 지금. 그래서 요 한 잔 마시면서 좀 대리만족할 수 있는 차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이색적인 차들만큼이나 또 이색적인 디저트도 마련돼 있는데요. 가래떡 추러스라는 건데 계피랑 꿀에 찍어 먹는 거, 그리고 인절미 같이 생긴 콩가루가 묻혀져 있는 추러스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먹어볼 건 계피가 묻어있는 가래떡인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계피향 진짜 진해요. 그리고 설탕하고 같이 묻어 있어서 되게 달달하고 사실 좀 차들이 썼는데 정말 잘 어울려요. 다음은 인절미 가루가 붙어있는 가래떡인데요. 이것도 먹어볼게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쓴 차 한 입 마시고 이렇게 먹으면 달달한 허니 브레드 이런 것도 좋지만 제일 잘 어울리는 그런 궁합인 것 같아요. 쓴 차 뒤에 오는 고진감래 같은 거랄까? 네, 이렇게 해서 모든 여정이 끝나는데요. 맛집 곳곳을 둘러보면서 저는 혼자 밥을 먹었지만 그래도 곳곳에 배어있는 정이나 또 그곳의 역사 이런 것들을 둘러보면서 마음 뜻깊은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혹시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정말 추천하고 싶은 맛집이 있다 하시는 분들, 강원도 내에서 곳곳에 숨어있는 맛집을 알려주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요. 아래 나갈 겁니다. 주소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먹어보고 알려드릴게요. 그럼 저는 먹던 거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